오늘도 해바라기 사연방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첫사랑을 잊지 못했던 남편이 아내를 속이고 저지른 일 때문에 두 얼굴의 남편놈과 헤어진 사연입니다. 사연 읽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남편과 2년 연애 후 2년 정도의 결혼 생활을 지내고 이혼했습니다. 연애하는 동안 저를 너무 좋아해 주기도 했고 이런 남자가 어디 있을까? 결혼한다면 이런 사람과 해야겠다라는 마음이 들어서 결혼을 결심했습니다. 결혼 날짜도 모두 잡고 청첩장을 돌리면서 남편 친구들을 자연스럽게 만나게 되었어요. 그날 분위기도 되게 좋고 화기애애하더라고요. 그러다가 남편 친구들 2명이 담배를 피우러 나갔고 조금 뒤에 제가 화장실을 가야 해서 나갔습니다. 물론 남편 친구들은 제가 나오는 걸 모르고 있었기 때문에 친구들끼리 아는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의도치 않게 말을 엿듣게 되었습니다. 야, 진호 수진이 못 잊은 줄 알았는데 그래도 잘 지내네? 그래도 속은 모르지. 수진이랑 헤어지고 엄청 울고불고 했잖아. 결혼까지 하는 거 보면 괜찮은가 본데 저분이랑 만나면서는 우리한테 수진이 얘기 안 했잖아. 하긴 매번 잘 연애하는 것 같다가도 수진이 얘기가 계속 나왔으니까 그렇긴 하지. 이런 얘기를 주고받고 있더라고요. 제가 들었다는 사실을 알면 당황스러워할까봐 일부러 방금 나온 척하면서 지나갔었어요. 사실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원래 연애할 때는 헤어지고 나면 힘들어하니까 남편도 그랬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상관없었습니다. 무엇보다 저를 만나면서 친구분들한테 그 여자분 얘기를 꺼내지도 않았다는 사실에 약간 어깨가 으쓱하기도 했어요. 남편이 그만큼 나를 사랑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히려 전보다 남편하고 사이가 좋아졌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결혼식 날짜가 되었고 그날 마냥 행복할 줄만 알았었는데 글쎄 수진이라는 분이 결혼식에 왔더라고요. 사실 저는 그분의 얼굴도 모르기 때문에 그저 남편 지인인가 보다 생각했는데 친구들이 들어오면서 한마디 해주더라고요. 야, 희연아, 너희 남편 미쳤어. 아무리 그래도 결혼식에 첫사랑을 부르는 건 아니지 않냐? 무슨 소리야? 첫사랑이라니? 아니, 아까 화장실 가는 길에 우연히 듣게 됐는데 수진인가? 하는 애인가 왔다던데? 그러면서 너 남편 첫사랑이라고 엄청 수군대더라. 제가 그 말을 듣고 약간 기분이 상한 게 보였는지 친구들이 제 기분을 풀어주더라고요. 저도 한 번뿐인 제 결혼식이기 때문에 기분을 망치고 싶지 않아서 그냥 친구들하고 아무렇지 않은 척 얘기하고 다른 사람들과도 인사하면서 그렇게 잘 지나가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식이 끝나고 식당에 계신 분들한테 인사를 드리는데 방긋방긋 잘 웃던 남편이 어떤 여자를 보고는 표정이 굳더라고요. 그러고선 남편이 모르는 척하고 인사를 계속 하고 다니는데 아무래도 혹시 저 여자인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얼핏 봤는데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렇게 결혼식 당일은 마무리되었지만 기분 탓과 신랑의 표정이 떠오르면서 걱정이 살짝 되었던 신혼여행도 되게 행복하게 보내고 왔습니다.
근데 결혼한 지 1년 반쯤 지나고부터 신랑이 저에게 하는 행동은 달라지지 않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친구들과 만나고 오면 엄청 취해서 오더라고요. 그래서 친구 만나는 거 못 가게 하다가 한 번은 허락해줬는데 그날도 역시나 엄청나게 취해서 왔더라고요. 계속 이러니까 남편보다는 이렇게까지 먹인 남편 친구들한테 화가 나서 한마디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남편 폰을 들었습니다. 근데 그게 잘못된 선택이었어요. 남편 폰에 친구한테 온 문자가 보이더라고요. 너 지금 그렇게 걔한테 자꾸 대꾸해주는 거라도 희연 씨한테 진짜 몹쓸 짓인 거야. 빨리 수진이 정리하고 술도 이제 그만 좀 먹어. 이렇게 온 문자를 보고 순간 피가 거꾸로 솟더라고요. 원래 남편을 믿고 있었기 때문에 폰을 자주 보는 편이 아니었지만 판도라의 상자를 열어버린 순간 빠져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알고 보니까 수진이라는 여자한테 계속 연락이 오더라고요. 남편은 차단하지도 못하고 바보같이 계속 대답을 한 상태였어요. 이 여자에게 대답을 해준 바보 같은 남편이 밉기도 했지만 이 사람은 어느 정도 선을 그었더라고요. 그래서 남편보다 이 여우 같은 여자를 먼저 정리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생각이 들자마자 바로 남편 폰을 마구 뒤져서 12시가 넘은 늦은 시간이었지만 이 여자의 핸드폰 번호를 찾아서 전화를 걸었어요. 처음에는 남편이 전화를 건 줄 알았는지 엄청 애교를 부리면서 받더라고요. 진호야, 왜 전화했어? 이제야 내가 보고 싶어진 거야? 목소리를 듣자마자 너무 화가 나다 보니 별로 채워지지 않았던 속이 뒤집어질 것 같더라고요. 이럴 때일수록 정신을 차려야 한다고 생각하면서 말을 했습니다. 저 진호 와이프인데요. 진호한테 연락 그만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어머, 희연 씨구나. 혹시 진호 폰 뒤진 거예요? 진짜 대박이다. 아무리 부부라도 핸드폰은 막 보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지껄이는 겁니다. 부부 사이에서 폰을 보든 말든 수진 씨가 알 부분은 아니고요. 결혼도 한 사람한테 이게 무슨 경우 없는 행동인가요? 라고 했더니 진호도 계속 대답해주고 차단 안 한 거 보면 마음이 없진 않은 것 같아서요. 희연 씨도 아는 거 아니었어요? 진호 첫사랑이 저인 거. 원래 남자들 첫사랑은 엄청 오래 간다던데. 이런 식으로 말하는 이 여자가 너무 어이없더라고요. 상식이 없는 건지 개념이 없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못 배운 티도 적당히 내셔야죠. 첫사랑이든 말든 상관없고요. 또 연락하시면 그때는 저도 가만히 있지 못할 것 같네요. 라고 한 뒤 전화를 바로 끊어버렸습니다. 남편 폰에서는 전화했던 기록들을 전부 삭제해뒀습니다. 다음 날에 남편이 일어나고 끓인 해장국을 같이 먹으면서 살짝 떠보았습니다. 자기야, 나한테 할 말 없어? 요새 친구들만 만나면 왜 이렇게 취해서 오는 거야? 그냥 요새 일이 너무 힘들어서 그래. 왜? 이런 식으로 넘어가길래 그냥 일을 크게 벌리고 싶지 않았고 남편이 그 여자를 대한 내용들을 보았기 때문에 한번 믿어보자고 생각하며 알았다고 넘어갔습니다. 그런데 2달 정도 뒤에 일이 일어났습니다. 남편 폰으로 찾아볼 게 있어서 남편의 폰을 켜는 순간 그 여자한테 카톡이 왔더라고요. 진호야, 뭐해? 그때 오랜만에 만나니까 너무 좋더라. 우리 연애할 때 생각도 나고. 우리 또 언제 볼까?
그 문자가 오자마자 제 눈을 의심하고 싶었습니다. 문자를 들어가서 문자 내용을 살펴보니 제가 한 경고는 무시하고 계속 남편한테 연락을 하고 있던 상태였습니다. 남편을 믿은 제 잘못도 있는 것이겠죠. 너무 화가 났던 건 계속해서 선을 그어줄 거라고 믿었던 제 남편이 이 여자와 만났다는 게 너무 슬프더라고요. 심지어 핸드폰을 살펴보니 한 번이 아니라 두 번 정도 만났었고 그 날짜들이 남편이 친구들과 놀고 온다며 외박한 날짜와 같더라고요. 우선 남편 폰에 있는 문자 내용들을 모두 캡처해서 저에게 보낸 후 남편을 불렀습니다. 너 첫사랑이 수진씨라며. 걔랑 좋았니? 너가 어떻게 알아? 맞긴 한데 이미 다 끝난 사람이야. 지금 너밖에 없는 거 알잖아. 뻔뻔한 남편의 태도에 정말 기가 막히더라고요. 저를 결혼까지 결심할 정도로 사랑한 사람이 맞는 건지 제가 사람을 잘못 판단했던 건지 참 씁쓸했습니다. 나뿐이라는 사람이 첫사랑을 만나? 이렇게 말했더니 엄청나게 당황하더라고요. 그러더니 잠깐 얼굴만 본 거야. 계속 연락하길래 그만 연락하라고 말했어. 그 뒤에 한 번도 안 봤어. 거짓말을 칠 거면 끝까지 칠 것이지. 너 정말 대단하다. 내가 너 핸드폰 잘 안 보는 거 알고 일부러 안 잠근 거니? 이럴 거였으면 비밀번호 걸어놓지. 대단하다. 사실 네가 2달 전에도 그 여자랑 연락하는 거 알았는데도 난 네가 알아서 선 그어줄 거라고 생각하고 얘기 안 했는데 내가 바보 같다 했더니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나오더라고요. 뭔 거짓말이야. 진짜 잠깐 만났다니까? 그날 다 정리했고 한 번도 본 적 없어. 하길래 제가 캡처해놓은 남편의 폰의 문자 내용을 보여줬더니 그때서야 상황의 심각성을 인지한 것 같았습니다. 너 진짜 장난하냐? 심지어 여자랑 외박을 해? 친구랑 만난다고 하면서? 하, 잠깐 실수한 거야. 아니 원래 남자 첫사랑 잊기 힘든 거 알잖아. 이제 안 만날 테니까 내 얘기는 그만하자. 라면서 방을 들어가려고 하더라고요. 이 남자의 뻔뻔한 태도와 단 한 번도 나오지 않은 미안하다는 말이 제 머리끝까지 열받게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제 옆에 있던 물컵을 던졌습니다. 유리컵이 아니어서 남편이 크게 다치진 않았지만 뒤돌아서서 욕을 하더라고요. 야, 너 돌았냐? 유리컵이었으면 내 머리 날아갔어. 적당히 해. 내가 너한테 소홀했던 것도 아니잖아. 와, 너 진짜 끝까지 정말 대단하다. 내가 너 같은 남자를 만나서 내 시간을 낭비한 건지 모르겠다. 라고 하면서 그냥 핸드폰을 들고 나갔습니다. 택시를 타고 친정으로 갔고 제 이야기를 들은 친정 부모님은 화가 난 상태로 저희 집으로 향하시더라고요. 저희 아버지는 집에 들어서자마자 남편을 죽일 듯이 패버렸습니다. 그 와중에 남편이 죄송하다는 말 한마디 하지 않으면서 이러시면 신고하겠다고 하면서 고래고래 소리를 질러대더라고요. 아버지가 그놈한테 내 딸 너 같은 쓰레기한테 주려고 애지중지 키워가면서 예쁘게 키워놓은 거 아니다. 네가 신고를 하든 이 동네에 소문을 내든 상관없다. 네가 지금 맞는 거보다 내 딸이 가슴에 입은 상처가 훨씬 아프고 쓰라릴 거다. 양심이 있다면 순순히 이혼하고 내 딸에게 진심 있게 사과하지 않은 이상 내가 너 지구 끝까지 쫓아가서 바람 피운 놈이라고 소문내고 너 인생 제대로 망칠 테니 각오해.
하고는 저를 데리고 나왔습니다. 이 남자는 마지막 양심이 있었던 건지 저희 아버지가 무서웠던 건지 모르겠지만 순순히 이혼해준 뒤 신고도 하지 않았더라고요. 시부모님한테는 알아서 둘러댔는지 지금은 그쪽 집안과 어떠한 교류도 없는 상황입니다. 남자들이 첫사랑을 잊지 못한다는 핑계를 대면서 저에게 상처를 줬던 남편과 헤어지고 난 뒤 저의 상처까지 감싸주는 남자를 만나게 되어서 지금은 행복한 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